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어차피 정수로 가면 지는 대국이어가지고 마진출 면포해보고. 큰손형님 어서오세요. 만화상이 나올 수 있게끔 두고요. 병 달라고 물어봅시다. 기마진출 중포 해볼까요? 포를 넘겨서 중포 운영. 차가 빠르게 나오셨. 돌병대 붙이겠다. 아, 아니고. 자, 중포로 운정을 할게요. 차를 한번 걸고요. 차가 어디 가는지 물어보고, 포를 이쪽 넘겨가지고, 이거는 뭐냐면은 상으로 이제 병 때리고 장군의 포가 귀마 때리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찾길 확보. 자연스럽게 찾길 확보하고, 차가 이렇게 들어서겠다 이런 얘기죠. 또 장군 부르면 그냥 대차를 할 수도 있어가지고 먼저 포가 차를 걸고요. 여기 장군을 부를게요. 그러면 마가 받아야 되거든요. 외통 형태가 나오니까 이거는 대차라고요. 이것도 뭐 장군 한번 먼저 불러봅시다. 선수니까 먼저 먹지 말고. 사로 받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 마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좀 만들어 놓고 그리고 때리죠. 먹고 말을 일단 후퇴시켰고요. 상나갑시다. 상나가지고 이걸 때리고 먹었을 때 달라. 아니면 뭐 이런 자리도 일단 좋아 보이네. 육선 자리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냥 여기를 잡아보죠. 육선 자리 좀 좋아 보입니다. 이병도 못 당길까 하고, 뭐 이병도 못 당길까 하고, 병 좀 부동 만들어 놓고 움직이면 중앙상 때리니까. 일단 뭐 양득을 확보 같습니다. 이게 상으로 치면은 마로 먹을 때 포를 넘기면은 여기 양빵이니까 일단은 하나 먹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일단 걸려있으니까 그냥, 그냥 때릴게요. 마로 먹겠죠. 그때 포를 이렇게 넘겨주면은 졸과 마가 양빵이니까 뭐가 하나 죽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먹는 거죠 뭐. 차가 묶어 놓는다는 얘기신 것 같은데 이게 뭐 올려주면은 상으로도 지켜주고 있어가지고 그닥 큰 수가 없고요. 올려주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포를 넘겨가지고 말을 겨냥하든가 이런 거 둘 수 있어가지고 뭐 큰 수가 없어 보입니다. 상으로 포를 지켜주고 있고 졸로 지켜주고 있고 포를 넘겨서 말 한번 겨냥을 하면서 두면 되니까.
그냥 일단 중포로 올게요. 무시하고 중포로 오고, 이게 또 밀고 밀고 이런 것도 둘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차를 쫓고 또 쫓을 수도 있어서 쫓으면은 차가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둘 수 있어서 해소가 좀 될 것 같거든요. 상이 떠가지고 좀 둘 수 있는데 그냥 일단 밀게요. 밀어놓고 차가 어디 가는지 물어보고 이렇게 포를 누르면은 여기를 밀고 가면서, 아, 여기 밀면 포가 눌렸으니까 포로 못 치니까 지금은 누르면은 먹을 수도 있겠네. 이렇게 오면요. 일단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차가 내려가든가 차가 포를 누르든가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좀 대응이 좀 잘못된 것 같고, 조를 밀면 어떻게 하려고 하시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너무 좋은 수 같죠, 그죠? 포가 걸렸으니까. 아, 먹고 죽어버리시고. 안 먹을 수가 없겠다. 포인데 뭐 일단은 먹고 생각하죠. 상으로 명 막으면서 나중에 공격하고 뭐 그런 거 생각하실 것 같은데 면포로 달라고 하는 거랑 그냥 마가 빠지니까, 아하, 이거는 딜 수가 없죠. 마가 조로 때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빠져가지고 상도 겨냥이 좀 되거든요. 이렇게 두고 마가 조를 치면은 포가 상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 마가 걸리기 때문에 먹고 다 때릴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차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말을 달라고 하면서 상을 겨냥하면서 이런 자리 와가지고 마가 뜨면 먼저 먹고 장군이 나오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마가 요렇게 요렇게 뜨는 거 좀 생각하신 것 같거든요. 그냥 이렇게 올게요. 이렇게 와가 말을 달라고 하고 마가 아마 요렇게 요렇게 오려고 하실 것 같습니다. 포로 치면 마가 뜨겠죠. 그때 차가 빠져서 차 포장을 부르겠다고 두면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 지금 뜨면은 포, 포, 차 다 걸리거든요. 일단 여기를 때리겠습니다. 이게 뭐 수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빠져가지고 차 포장 부르는 수 둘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두고 면포를 먹으라는 거죠. 요렇게 두고 마가 면포를 치면은 차 포장에서 빠짐이 장군에 차를 잡죠. 면포로 죽이고 차 잡기, 빠짐이 장군 차 잡기. 차를 일단 잡아야죠. 잘 뒀습니다. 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 마진출. 요번에는 정형도 보겠습니다. 기마진출해보고 합병해서 지켜줄게요. 좋아요가 됐던 것 같은데. 상진출. 여기 가겠다는 거죠. 이거는 빨리 궁을 돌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아, 그런가요? 이거 요렇게 두면 되죠.
뭐 큰 수 없고 사받으면 되겠습니다. 상으로 치면 그냥 먹으면 되죠. 뭐 큰 수가 없습니다. 차가 이 변의 병을 계속 묶어놓고 좀 두셔야 되는데 차가 나온 거는 그닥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지금 막아 먹으면서 차를 달라고 해도 되거든요. 근데 무난하게 병으로 먹겠습니다. 장구 치고 들어온다는 얘기고요. 요렇게 내리면 이제 다음에 장구를 못 부르죠. 마가 있어가지고 중포로 뭐 운영을 하시겠다 이런 느낌 같고요. 이거는 일단 장군이죠. 저도 장구를 부를 수가 있어가지고 공을 내리는지 사로 받는지 물어봅시다. 저렇게 두면은 차가 같이 올라서서 공격을 감행을 해볼게요. 포가 뭐 이렇게 넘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올리면 어차피 쫓기니까 상에서 포가 여기 못 오게끔 그냥 그냥 일단 밀어가지고 쫓죠. 걸렸으니까 뒤로 넘겠다 이런 얘기죠. 차가 좀 빠지고 싶긴 한데 아유 뭐 공격이죠. 상 나가보겠습니다. 그냥 공격할게요. 뭐 언제부터 수비했다고 가봅시다. 포가 넘어가가지고 뭐 차를 걸면서 뭔가 두시려고 하지 않을까 싶고요. 뭐 일단은 여기 와가지고 양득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양득 치겠다 은근히 한번 물어보고, 이걸 합조했을 때 이제 상이 이제 여기 떠가지고 이 귀마를 좀 노리고 싶어가지고 그런 걸 좀 생각하는 거거든요. 일단 한번 걸어볼게요. 귀마를 걸어봅시다. 요걸 올리면 상으로 이걸 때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 요렇게 떠가지고 말을 걸어볼게요. 앞으로 나오면 치니까 여기는 뜰 수가 있는데 여기 뜨면 이졸 때리니까요. 일단 응수 한번 물어보고 맞 때리겠다는 거죠. 맞 때리겠다. 아니면 여기를 가든가. 이거는 상으로 치니까 포 올려가지고 또 응수를 해줘야 됩니다. 먹으면 아 저렇게 이러면 이게 어떤 수가 좋냐면요. 지금 차로 못 먹거든요. 포로 때리니까. 졸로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걸 밀어서 죽이죠. 차 달라고. 그리고 몇 포 때려버리죠. 그 수가 너무 좋아 보인다. 그죠? 자, 이거 먹고 죽진 않을 겁니다. 그죠? 포로 때려버리니까. 차가 병 쳤을 때 그때 면포 델름. 그러면서 귀마 걸기. 아이고 다 먹자. 없는 살림 일단 다 먹고. 이것도 먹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은 먹고. 점수가 많이 이기고 있고요. 차가 이제 빠지려고 하시는 거고, 이거는 뭐 이런 자리 좋아 보이네요. 나중에 왔다가 여기 오는 수, 차 빠지면 돌진 뭐 그런 거 노릴 수 있으니까 요렇게 갑시다. 여기 갔다 여기 가겠다 그런 거. 장군도 좀 있네요. 포를 넘겨가지고 좀 대응을 해주고, 좀 무섭네. 차장 치는 수도 좀 있고.
포를 넘기면 이제 여기 와가지고 양차로 치고 들어오겠다 이런 거 좀 있거든요. 그냥 차가 빠질게요. 차장 자체를 못 부르게. 그냥 이렇게 두고 안공을 합시다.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포 넘기고 포 넘겨서 차 걸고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그냥 포를 넘겨가지고 수비를 좀 갖추든가. 뭐 이걸 먹으면 됩니다. 마가 나오겠다는 거죠. 마가 이게 떠서 포 달라고 하겠다 뭐 그런 얘기인데 마포대 해준다고 지금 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별로 무섭지가 않죠. 포 넘겨주고 마가 뜨면 포를 그냥 넘겨가지고 마가 포를 치면 포로 차를 먹을 수도 있는 그런 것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넘기면 마장 부른다는 얘기거든요. 어, 넘기면 마장 물었을 때 포로 또 받아도 되긴 합니다. 아, 이걸 넘기면 상대가 이렇게 와가지고 차를 좀 걸 수도 있겠네요. 차가 차를 먹으면 여기 외통수 이런 것도 좀 생각할 수 있다. 포 넘기면은 마장 포로 받을 수 있는데 좀 시달릴 수도 있겠네. 일단 넘겨봅시다. 마장 물으면 포로 받죠. 포로 방비가 되니까 이렇게 받아도 되니까 이거 그냥 뭐 해소합시다. 면포를 먼저 달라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살을 받나요? 마가 떠서 말을 좀 거는 수도 둘 수 있죠. 지금 이렇게 둬볼게요. 면주를 먼저 잡는 것도 좋네. 일단 잡아보자. 일단 돌진이니까 이렇게 먼저 갈게요. 먹으면 이게 돌진에 난리 나겠죠, 그죠? 이렇게 먼저 한번 더 주고, 그죠? 이렇게 두고 마가 뜰게요. 말을 먹겠다 이런 것도 물어보고, 차가 먹으면 이제 차장군도 그런 거 생각할 수 있으니까 마가 뜨면서 말을 먹어버리는 수, 먹으면 뭐 먹고 이렇게 두면서 둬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이 마만 없으면 상대가 좀 뚫기 없거든요. 일단 장군 살을 못 내리죠. 먹고요. 차가 이게 먹겠죠. 포 달라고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포를 넘기는 수로 두려고 했는데 차장군에 올라가면 차장군 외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먼저 때려버리고 먹었을 때 포장군의 차를 잡는 수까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장군 한번 더 불고, 먹으면 장군이니까 안 먹을 수가 없죠. 그죠? 포로. 그때 포장군의 차 잡기 그 정도 둘 수가 있겠다. 먹읍시다.
요렇게 먹고. 이거는 좀 잘못됐는 게 아예 장군을 보려고 이렇게 포를 달라고 하는 게 낫죠. 이거는 차가 이렇게 내려가서 지키기 때문에 이거는 꽝입니다. 꽝. 병은 먹을 수가 있지만 이거는 꽝이죠. 차장을 모르고 올라갔을 때 여기 와서 포를 달라고 했었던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저는 뭐 해소를 하려고 이렇게 놓지만 먹었을 때 이게 장군 안 불러주고 마로 떼어지 않게 먹고 다 죽으니까 이렇게 올라갔을 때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포를 달라고 하면 포를 살릴 수가 없는 형태 같거든요. 못 넘으니까 그러면 뭐 포를 이렇게 넘겨줄 거고 이 정도가 상대가 포를 잡을 수 있는데 그래도 점수차가 많이 나니까 아무래도 힘든 것 같습니다. 귀마대 원앙마대국 마진출. 자, 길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귀마 진출해보고 차 뽑아 올리고요. 포가 차갈면 죽죠. 장구 부르면은 귀마 쪽 포를 넘겨가지고 변형으로 응수를 해보겠습니다. 정병 열고 중앙상 진출할게요. 차가 이게 나왔지만은 뒤로 뭐 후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뭐 공격하겠다는 건 아니고 동태를 살피, 살피고 공격하겠다는 거지 당장 뭐 크게 공격하겠다 그런 건 아니에요. 공 내리고 사받고 하기포 배치하고 여기까지 일단 돌아가겠습니다. 뭐 세 번째 라인 잡고 뭐 이런 거겠죠, 그죠? 밀면은 뒤로 후퇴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 올려주고 이쪽 대차 붙여야죠. 삼합병 해가지고 나중에 졸병 좀 붙이든가 그런 거 좀 생각해보고요. 어떻게 대차하면은 상이 나오거든요. 대차는 보통 잘 안 합니다. 저에서 대차 붙여주고, 그죠? 빠지면은 빠진다. 일단은 한 칸 빠져보자. 장구 부르고. 어? 살을 받으셨네? 마가 뜨면서 노리면은 딜 수가 없나요? 나갈게요. 진출. 이 차도 뽑아 올려봅시다. 지금 뭘까요? 올려볼게요. 자, 먹고 때리면 되겠네. 마로 먹으면 차로 먹고, 그죠? 일단 쳐. 이거는 치고 갑시다. 없는 살림에.
포를 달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잠깐만 볼게요. 조를 당기나? 일단 얘는 먹고 생각하자. 얘는 먹고 사몰 해주면서 받으면 뒤로 빠져가지고 여기 조를 한번 먼저 겨냥해주고요. 여기 기물 나오겠죠. 상이나 마나. 코다리도 놔야 되니까 여기 졸도 걸렸고 여기서 지금 대처하고 싶거든요. 먹으면 상장 부르고 그런 식으로 좀 갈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먼저 와볼게요. 이졸 달라고 먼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올리는지 이렇게 쓰는지 먼저 물어보고, 올리면 상장을 먼저 또 부를 수가 있죠. 그러면 아, 차로 받는 수도 있구나. 상장을 부른다. 별게 없네. 자, 돌겠습니다. 큰 수가 없네요. 침투 상타 보죠. 아이고, 오, 거는 수가 있구나. 이렇게 와야겠네. 차 달라고. 차 달라고 오고요. 먹으면 포로 먹을 때 하나 더 죽죠. 먹고 포로 먹을 때 그것도 포를 먼저 먹는 게 아니고 상을 먹고 먼저 장구를 부르고 먹으면 되죠. 아, 장구를 부르면은 상이 지켜주니까 안, 되, 안 되는구나. 장구 부르면 사내리면서 상이 포를 지켜주네요. 그러니까 먹으면서 상마 양빵 그런 게 낫겠다. 그죠? 상 갈 데가 없고. 뭐 일단 먹어야지. 상 먹어야지. 없는 살림에. 마나 가가지고 졸 한번 겨냥해보고요. 공격김을 나가야 되니까 일단은 겨냥 돌달라고 하고, 포를 당장 못 넘기게 포로 맞때리니까. 그리고 올라가서 전투 붙입시다. 전투 붙이면서 막아나가야 되겠죠. 그죠? 가자. 차가 오더라도 뭐 양마가 있어. 아이고, 이거 죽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포 넘기지 말라고 마가 먼저 나간 거거든요. 맞때리려고. 이러면 마가 빠져주고 졸 쓸면은 공을 돌리고 공자리로 포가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포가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수가 있냐면은 면포를 먼저 이렇게 달라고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게 좋죠. 어떻게 살리냐면 이렇게 두고 다시 졸 쓸고 이제 뭐 차가 잡으려고 오려고 하면은 이렇게 공 돌려가지고 두면은 뭐 차가 오더라도 다 포로 내려갈 수가 있어가지고 포가 죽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에는 그냥 이래 바로 오는 게 낫죠. 포로 달라고. 살을 받더라도 먹어버리니까 이거 응수로 먼저 보는 게 낫거든요. 이제 올려놓고 그리고 뭐 마가 빠지면서 포가 넘어서 또 면포를 겨냥하겠다. 뭐 이런 수가 낫죠.
뭐 아니면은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요렇게 포 달라고 왔다가 공 올라오면은 그냥 뭐 여기를 쓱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상대가 차가 올라서 포 달라고 하면은 뭐 이졸 먹고 둬도 무난할 것 같고요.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먹고 포를 이렇게 넘기면은 뭐 여기를 먹고 이렇게 둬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